안녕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아니 오늘은 이거는 생각한 건 아닌데 갑자기 어, 이것도 찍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, 제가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제가 엄청 집순인데 어, 집에서 뭐 하냐 이런 질문을 지인들한테도 많이 받고 막 그러거든요. 근데 사실 저는 집에서 이것저것 하는데 그 중에서 하나 제 취미생활을 공개하면 어떨까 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스티커북이에요. 저는 이렇게 두 개를 구입을 했는데 이렇게 처음에 사면 빈 공간 이렇게 돼 있어요. 이 스티커 번호들이 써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번호에 맞춰서 붙여주면 완성이 되는 건데 어! 잠시만요. 까꿍 몽구예요. 몽구가 갑자기 안아달라고 밑에서 해가지고 <gasps> 진짜 하얗게 나온다 몽구야. 안녕, 안녕하세요. 아 너무 귀여워. 어, 몽구 귀여워. 제 보물 일 호입니다. 놀고 있숑. 음, 웃자. 우선 제가 그동안 했던 걸 보여드릴게요. 타지마할. <gasps> 뭐야, 화면 너무 예쁘, 나 너무 잘했잖아. 너무 예쁘죠? 자유의 여신상. 이게 가까이서 보면 다 이게 그 스티커예요, 여러분들. 크으, 정교하죠? 짠! 산토리니! 언제 가보지? 짜자잔! 터키의 카파도키아의 열기구. <gasps> 너무 잘했죠? 아, 너무 뿌듯한데? 짠! 오페라하우스. 어머, 화면에 너무 괜찮잖아. 아, 너무 좋아. 저 이거 시리즈별로 다 사고 싶어요. 너무 재밌어가지고. 그리고 여러분, 다 제가 원래 성향이 귀여운 걸 진짜 안 좋아하는데 유일하게 좋아하는 게 디즈니예요. 소리 지를 준비하세요. 세상에 마상에 너무 귀엽죠? 아, 이거 벽에 붙여놓을까? 제가 했어요, 여러분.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어머, 너무 잘했다. 도날드. 미니마우스, 곰돌이푸. 아, 근데 이거 좀 속상한 거 있어요. 아니, 여기가 하나 없어진 거예요. 백삼십구 번. 너무 속상해. 아니, 이거는 그냥 표지인데 너무 귀여워서 제가 뜯어놨어요. 히. 집에서 할 수 있는, 뽀짝거릴 수 있는 것들 중에 요거 추천합니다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저 원래 생각이 좀 많아서 단순하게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나름 취미생활이기도 하고 또 저의 약간 생각 정리하는 시간, 저만의 시간을 갖는 거이기도 해서 제가 너무 좋아해요. 근데 어 제가 이게 어젯밤에 하다가 요만큼을 완성을 못한 게 있어요.